예, 고맙습니다. <laughs> 작년에 이어서 세 번째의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 중국, 일본의 사찰 음식을 통해서 지금 현재 위드 코로나라고 하는 그 고통을 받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음식을 통해서 그 코로나를 예방하고 치유해야 되지 않겠는가. 다시 말해서 사찰 음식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면역력 증대 강화를 통해 가지고 코로나를 이겨냈으면 하는 그런 희망과 바람 속에서 했고요. 한국, 중국, 일본의 사찰 음식을 간단하게 살펴볼 것 같으면 역시 한국은 1700년 불교 역사를 자랑하는 것처럼 다양한 식재료가 개발되어 왔는데요. 특히 된장, 고추장, 간장이라는 또 김치라는 장아찌라는 이런 이 발효식품이 이렇게 두드러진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저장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 각종 부각류도 이렇게 다양하게 발전되어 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으로 가면은 중국은 역시 광활한 대륙을 가지고 있는 것만큼 민간의 사찰음식, 사찰의 사찰음식, 궁중의 사찰음식으로 크게 이렇게 대변되는데요. 아무래도 궁중의 사찰음식은 매우 화려하고, 그리고 이제 콩고기를 사용해서 고기나 다름없을 정도로 그렇게 질감이 그런 어떤 맛을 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찰의 사찰 음식은 역시 나름대로 소박하지만 아무래도 궁중의 사찰 음식에 영향을 받아서 대단히 화려하고 종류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또 일본은 해조류를 풍부하게 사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어밀조밀한 그런 어떤 모양새를 내는 게 일본의 사찰 음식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한중일 사찰 음식에서 특기할 만한 것은 이 면역력 강화라는 곳에다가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우리 고려 인삼, 그러면 세계적인 명성을 떨치는 것처럼 20년, 10년 이 장뇌삼을 사용해서 또 깊은 산속에서나 볼 수 있는 그 야생 이 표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전시를 통해 가지고 면역력 강화를 위한 이 사찰 음식을 전시하게 됐습니다.